아, 여보세요, 유미야. 아, 나 크리스마스에 남자친구랑 공연 보러 가려고 지금 예매하고 있어. 내가 나중에 연락할게. 끊어. 보이냐?
잘 보이는데?
똑바로 해봐.
알았어.
어, 자기야, 이거 되게 맛있겠다.
나 그런 거 같아. 자기가 좋아하는 건 뭐 다 맛있겠지 뭐.
그런가?
당연하지.
어, 이승만 봐. 나보다 별론데?
에이, 어디다 비교해.
아, 유미야. 어, 크리스마스 때? 내가 크리스마스 때 너랑 같이 왜 있어? 나 남친이랑 방콕 갈 건데?
당연하지. 미친 거 아니야?
어, 너 그냥 방콕 해. 아.
오케이.
어, 자기 얼굴이?
아.
셋. 송이공주 추워야.
추워? 자,
아, 따뜻해, 오빠 최고!
따뜻하지?
아!
아하하하하. 아하하하.
어, 유미야. 어? 12월 24일에 우리 집에 온다고? 너 미친 거 아니야? 나 그날 네 형부랑 홍콩 가서 쇼핑해야 돼. 넌 소개팅이나 이거 사. 끊어. 가자. 아, 추워. 뭐하냐. 빨리빨리.
네, 많이. 천천히 좀 마.
아, 빨리 와. 아, 됐지?